근데 저게 열심히 하는 거야. 아, 트레님. <laughs>
장문철 티비.
여기는 실골. 일라는 이겼대. 자, 이라는 졌대. 여기서 제보자는 해저드에게 불만이 생겼대요. 자, 이라가 끝난 직후, 자, 위버가 해저드님 다른 거 가능? 하고 물어보면서 위버에서 키리코로 바꿨대요. 자, 그리고 딜러도 해저 오리사 가능? 하고 물어봤대. 자, 근데 탱커가 내 문제는 아닌 것 같음 하면서 그대로 해저드를 고수했대요. 이러고 최종적으로 게임을 졌는데, 이제 키리코가 자, 탱커 너무 못한다 라고 쳤고, 자, 탱커는 힐이 안 들어오는데 심해는 탱 시바라 접어, 탱커 어쩌라는 거지. 키리코도 니가 쳐 나가는데 어케줘 하고, 제보자도 너가 두 번째 판에 앞으로 가서 죽은 거잖아. 키리코가 상대 부조화 있잖아, 너가 녹아. 심해가 쳐 박는데 뭔 힐 타령이야. 탱커가 어우 무섭다, 바로 신고해야겠다 이러고, 다른 딜러 캐서디 키리코 십 데스는 무슨, 탱커 신고 go go 하니까 심해가 해 십, 십 연하 하고, 자, 이러고 끝났습니다. 심해 친구 아주 입이 험하구만. 야, 아나야타 정신 못 차린다. 이거 해줘도 어떡하냐. 아이고, 힐 주고 싶은데 계속 벽 뒤야 또. 어우, 잘 재웠다. 네, 죽고. 음. 아나가 생각보다 잘해주는데? 수면만 지금 몇 번이냐? 아나가 귀인인데? 근데 뒤에 트레 도는 소리 못 들었어. 어, 야, 또 재웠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재웠는데 아무도 못 잡아줘. 아이고, 마음 아프네. 아이고, 해저드 어떡하냐. 근데 이긴 일라도 해저드님이 한 건 딱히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탱이 힘든 조합이긴 해. 상대 조합이 아나, 야타에 캐서디도 있고, 지금 해저드 하신 분이 솔직히 냉정하게 이게 뭐 상대가 오리사인 것도 있고 한데, 이게 진지하게 말해서 못하면 킬이 안 나요. 그러니까 해저드라는 영웅이 막 엄청 어려운 영웅은 아니거든? 근데 그 최소한의 저점은 확보돼야 얘가 좀 굴러가. 냉정하게 쉬프트에 자크라고 덤벼들기나 뭐 가시벽 써서 가시벽까지도 못 쓴다고 쳐, 티어 낮으니까. 그냥 진짜 진지하게 어느 정도 그래도 피아 백오십 정도는 원콤을 낼 줄 알, 원콤이라고 하기도 민망하다. 마무리를 할 줄 알아야 그래도 해저드라는 카드를 꺼내는 의미가 있는데, 진지하게 이러면 해저드를 안 쓰는 게 나아. 그럼 여기 티어가 지금 실골인데 당연한 거 아니냐. 탱이 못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쉬운 거 하라는 거야. 왜 굳이 어려운 거래. 아니 이게 저점이 너무 안 나오잖아.
아나 위버니까 진짜 뭐 차라리 그냥 마도리사를 들든, 아니 진짜 차라리 자리야 같은 거라도 하든. 자리야 같은 거는 에임이 구려도 뭐 이거 원컴을 못 내면 킬이 안 난다 이런 영웅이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흔히 말하는 따발총 영웅들은 저점이 되게 높은 편이야. 왜냐면 한 발 빗나가는 거에 대한 미스했을 때 그런 타격이 별로 없잖아. 딜러 중에서 뭐 바스티온이라든지 솔저라든지 이런 카드들이 에임 한두 번 빗나간다고 해서 엄청 치명적이진 않잖아요. 근데 위도우메이커 이런 애들은 한두 번 빗나가는 게 너무 치명적이잖아. 킬이 안 나니까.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말하면 탱커님 실력에 어울리지 않은 탱을 해버렸어. 마치 그런 거야. 브론즈에서 에임 하나도 안 맞는데 일리아리 이런 거 하고 있는 거야. 그럼 당연히 아, 님 차라리 일리아리 말고 그냥 위버 이런 거 하세요 이렇게 되잖아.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야, 솔직히 말하면. 봐봐, 야 이거 덤벼들기를 못 맞추는데 어떡하냐. 아니 내가 덤벼들기 이후에 평타를 맞추라는 것도 아니고 덤벼들기 시프트를 못 맞춘다니까 지금 백일을. 어, 타이어 대박. 아니 내가 뭐 지금 아나 야타니까 정면으로 가면 안 돼, 씨씨기 빼라 이런 어려운 걸 말하는 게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뭐 어떻게 이런 분들은 솔직히 해줘도 하면 안 돼요. 안 그래도 들어가는 탱커가 죽기 쉽단 말이야. 그래서 낮은 티어일수록 내가 오리사나 이런 뚜벅이 영웅 하라는 게 뚜벅이가 더 저점이 높아. 그러니까 더 쉬워. 근데 솔직히 일 점에서 일 점 먹는데 해저드님이 한 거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처음에 아나님이랑 위버님이 나쁘지 않게 했고 중반부터는 거점을 먹고 난 뒤에는 딜러들이 잘했어요. 어우, 드디어 거의 처음 맞춘 것 같은데? 아이고. 근데 이거는 해저드 하시는 분이 솔직히 내가 느끼기에 실골 탱커면 이렇게 못할 수 있다 생각해. 근데 팀원들이 정중하게 픽을 바꾸자고 요구했잖아. 심지어 위버가 키리코로 바꾸면서 탱커님 다른 거 가능하고 심의 하던 애도 오리사 가능하고 물어봤단 말이야. 그럼 솔직히 여기서 나는 못 이기는 척 바꿨어야 됐다 생각해. 근데 탱커가 하는 말이 내 문제는 아닌 것 같음 하고 그대로 바꿔줬잖아. 아, 쉽지 않다. 자기 문제인 걸 모르는 것도 문제. 자기 문제인 게 맞는데 아닌 척 한 것도 문제. 둘 다 문제란 얘기죠. 아이고, 해저드 들고 poking 할 거면 해저드 왜 하냐. 근데 해저드 들고 poking하게 되겠지. 덤벼들기를 못 맞추니까. 아, 야, 나 이거 넘기는 거 이십 초 주기로 넘기고 있거든. 지금 이십 초 만에 세 번 계속 죽고 있는 거 아니냐? 이십 초마다 지금 죽고 있는 거야, 이 사람. 아, 이 사람은 지금 힐에 대한 불만이 있나 보다, 지금. 이 사람이 단 한 번도 heal pack을 안 먹다가 여기서 체력 한 사백 남고 heal pack을 먹으러 갑자기 뛰는 걸 보니까 힐에 대한 불만이 지금 있나 봐.
솜브라 열심히 하는데 시메라. 유일하게 잘한 장면이 여긴 것 같은데? 아니 트레야, 너 왜 자꾸 잊을만 하면 가서 죽니? 이 친구 뭐지? 뭐임? <laughs> 야, 넌 또 왜 나가? 야, 이 둘이 듀오면 진짜 레전드. 제보자님은 이 둘이 듀오인 것 같대. 얘네 둘을 같이 전판에 만난 거야. 그리고 또 이번 판에 만나니까 아, 얘네 둘이 듀오인가 보다. 근데 이제 갑자기 탱커가 욕먹으니까 얘가 갑자기 엄청난 쉴드를 쳤잖아. 그래서 어? 얘네 둘도 듀오인가? 근데 확인은 못했어요 라고 했는데 제 생각엔 지금 이게 듀오 듀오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왜냐면 상대팀도 지금 듀오 듀오처럼 보이거든? 이게 위치가? 얘가 솔큐고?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야, 땅바닥 에임 진짜. 야, 어딜 꾸며내지 못한 이. 와, 뭐냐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건 진짜 둘이 거의 뭐 한 새벽 네 시까지 소주 한 열 병 먹고 완전 극한의 만취 상태에서 게임하는 거 아니면 납득이 안 가. 근데 저게 열심히 하는 거야. 아, 트레님. <laughs> 아니 이거 진짜 패작 아니야? 솔직히 이건 패작이다. 빨리 가려고 지금 레킹볼 든 거야 님들. 근데 레킹볼 든데 빠르지가 않아. 갈고리를 걸 줄 몰라서. 나 궁금한 게 저 트레님 처음부터 저랬냐? 아, 근데 이건 꾸며낼 화면 전환이 아니야. 그냥 실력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이 실골에 있다는 게 말이 안 돼. 브론즈 가셔야 돼 진짜로. 근데 그러니까 오버워치를 많이 안 해본 사람 같진 않은 게 트레를 들고 사이드나 적의 뒤를 잡는다라는 기본 그건 알고 있어. 그냥 심각하게 에임이 안 좋고 화면 전환이 이상할 뿐이야. 사이드로 가잖아. 뒤를 때려야 된다는 건 알고 있다니까. 아니 맵 알고 있지. 맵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지. 근데 문제는 그냥 순수 에임이 안 좋고 생존력이 안 좋아. 아이고. 야, 리퍼 됐다. 아니 모이라는 왜 나. <laughs> 이 사람은 그냥 순수 못하는 것 같아. 어, 봤어? 거기 적배야. 이 사람은 진짜 브론즈 오 가야 돼. 이 해저드님도 브론즈 가야 돼. 야, 해저드님! 와, 진짜 미친 각을 가시네. 얘가 뭐라 채팅 쳤다고? 얘가 키리코 십 데스는 무슨 애라고 채팅 쳤어. 와. 광자방벽 깔아주는데 왜 광자방벽 밖으로 나가서 죽는겨. 일단 어 누구 말이 맞냐면 뭐 심야 친구 말이 굉장히 험해서 어, 말을 너무 심하게 하긴 했지만 탱커가 너무 심하게 못했어요. 솔직히 제가 느끼기에 패작이라고 봐도 상관없을 정도의 못함이었어요. 탱커랑 옆에 같이 하네. 근데 솔직히 만약에 심지어 얘네 둘이 듀오였다? 제보자님이 지금 명확하게 진위를 확인하지 못했지만 만약 진짜 듀오다? 그럼 솔직히 시메트라가 쟤네 그냥 일부러 양 저기 뭐냐 연기 패작한다고 생각해서 욕박았다고 해도 난 이해가 갈 정도의 못함이었어. 내가 이걸 브론즈 오에서 봐도 의아할 것 같은데 이걸 실골에서 보는 게 맞나? 싶은 느낌이었고, 이분은 이 사람급은 아니었어. 이 사람급은 아니었지만 상대가 하필 야타가 있는 조합에 캐서디에 오리사까지 있어 사실 탱커에 가해지는 씨씨기나 딜이 약한 조합이 아닌데 전형적인 꼬라박 탱커였어요. 근데 문제는 꼬라박는 게 진짜 모든 시도 때도 없이 그냥 개꼬라박아. 심지어 이게 꼬라박는 것도 어쩌다 한번 꼬라박는 거였으면 내가 봐서 제보자님 팀이 이겼어. 왜냐면 제보자님 팀이 이 사람이 현지인이 아니었거든? 이 사람이 내가 봐서 현지인이 아니야. 이 사람 티어 조금 더 높아. 근데 문제는 얘가 그냥 진짜 무슨 숨 쉬듯이 꼬라박아 진짜. 그래서 픽을 처음에 정중하게 바꿔달라고 요구했는데도 불구하고 내 탓은 아닌 것 같다면서, 내 탓은 아닌 것 같다가 무슨 뜻이겠냐. 내 잘못 아니야. 니들 잘못이다 뜻이잖아. 심각한 탱커보다 더 심각한 리퍼. 이분은 제가 장문철 하면서 본 분 중에 제일 못해요. 이분은 진짜 진지하게 인공지능 가야 돼. 진짜로. 인공지능 가셔야 돼 이분은.
진짜 심각하게 못하는 트레이서와 꼬라박 탱커. 아무리 실골이라 하더라도 이게 맞나 싶은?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